안녕하세요. MindShot 시청자 여러분. 어르신들의 삶에 도움이 되는 복지 정보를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는 MindShot입니다. 오늘은 앞으로 몇 년간 우리 기초생활보장제도가 어떻게 바뀌는지 좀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최근 정부가 여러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이 내용 중에 우리 시니어분들께 꼭 필요한 중요한 정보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분야의 전문가를 모시고 이 내용을 쉽고 정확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도움 말씀 주실 전문가님께 자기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회복지 전문가 이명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 정부 발표를 바탕으로 앞으로 한 5년, 길게는 2030년까지 기초생활보장제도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변화할지에 대한 것입니다. 현재 기초생활보장 혜택을 받고 계신 수급자분들은 물론이고요. 혹시 앞으로 신청을 고민하고 계시는 예비 수급자분들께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따라서 오늘 내용을 잘 들어두시면 앞으로 복지 혜택을 이해하고 준비하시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가 천천히 그리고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중요한 내용이군요. 그럼 가장 기본이 되는 변화부터 여쭤보겠습니다. 많은 복지급여의 기준이 되는 기준중위소득이라는 것이 오른다는 소식이 있던데요. 이 기준중위소득이 정확히 무엇인지, 그리고 얼마나 오르는 것인지 시니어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기준 중위소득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그 기준 중위소득이라는 것은 우리나라 모든 가구를 소득 순서대로 이렇게 쭉 나열했을 때 정확히 중간에 있는 가구의 소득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기준 중위소득은 기초생활보장제도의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같은 다양한 정부지원금 있지 않습니까? 이런 지원금의 지급 대상자를 선정하거나 지급액을 계산할 때 그 기준선으로 사용되는 매우 중요한 지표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 기준선이 올라가면 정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이 더 넓어지거나 받게 되는 지원 금액이 늘어날 가능성이 커지는 것이죠. 정부 발표에 따르면 오는 2026년까지 4인 가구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 기준 중위소득을 현재보다 6.51%, 다시 말해 6.51% 인상하겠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인상률은 매년 물가 상승률 같은 걸 반영해서 조금씩 변동될 수는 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기준 중위소득이 꾸준히 오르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기준 중위소득 자체가 인상되면 이걸 기준으로 하는 각종 기초생활보장급여액 역시 전반적으로 인상될 가능성이 높아지고요. 수급자분들의 생활 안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 기준 중위소득이 무엇이고 왜 중요한지, 또 얼마나 오를 예정인지 잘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 생계급여에 대해서 여쭤보겠습니다.
이게 당장 먹고 사는 문제와 직결되는 만큼 관심이 크실 텐데요. 생계급여와 관련해서는 어떤 큰 변화가 예정되어 있나요? 특히 그 부양의무자 기준 때문에 수급 신청에 어려움을 겪거나 아예 포기하는 분들이 많았다고 들었는데 이 부분에 변화가 있습니까?
네, 생계급여와 관련해서는 그야말로 획기적인 변화가 있습니다. 바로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호소하셨던 생계급여의 부양 의무자 기준을 완전히 폐지하겠다고 정부가 발표한 것입니다. 네, 완전 폐지입니다. 현재 시행되고 있는 생계급여 부양 의무자 기준은 생계급여를 신청하시는 분을 기준으로 해서 일촌 직계 혈족, 그러니까 부모님이나 자녀, 그리고 그 배우자까지 포함해서요. 이분들의 연간 소득이 1억 3천만 원을 넘거나 또는 가지고 있는 재산의 합계액이 12억 원을 넘지 않아야 한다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즉, 신청자 본인이 아무리 어렵더라도 부모님이나 자녀에게 일정 수준 이상의 소득이나 재산이 있으면 생계급여를 받지 어려웠던 것이죠. 그런데 앞으로는 이 기준 자체가 아예 사라지게 됩니다.
아, 완전히 사라진다고요?
네, 이 완전 폐지가 어떤 의미인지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는 생계급여를 신청할 때 부모님이나 자녀분들이 돈을 얼마나 버시는지, 재산이 얼마인지 등을 전혀 따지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오직 생계급여를 신청하시는 분, 바로 본인 가구의 소득과 재산만을 보고 수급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 볼게요. 예전에는 어르신 본인의 소득과 재산은 생계급여 기준에 해당할 만큼 적었지만 멀리 떨어져 사는 자녀가 직장에 다니며 소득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생계급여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자녀의 소득이나 재산과 전혀 상관없이 오직 어르신 본인 가구의 소득과 재산 기준만 충족하면 생계급여를 받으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변화로 인해서 과거에 부양 의무자 기준 때문에 안타깝게 생계급여 대상에서 제외되셨던 많은 분들이 새롭게 혜택을 받으실 수 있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것은 정말로 오랫동안 많은 어르신들과 시민단체들이 요구해왔던 사안으로 이번 폐지 결정은 매우 의미 있는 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양의무자 기준이 완전히 폐지된다니 정말 많은 분들에게 큰 힘이 될 소식이네요. 그렇다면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는 자격 기준, 그러니까 소득이나 재산 기준 자체에도 변화가 있는 건가요? 단순히 부양의무자 기준만 없어지는 것인지 아니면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자격 기준도 완화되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네, 좋은 질문입니다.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와 더불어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는 소득 기준, 즉 선정 기준 자체도 단계적으로 올릴 계획입니다. 정부는 2030년까지 이 생계급여 선정 기준을 기준 중위소득의 35%까지 단계적으로 상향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현재 생계급여 선정 기준은 기준 중위소득의 32%인데요. 이것을 앞으로 2030년까지 점진적으로 35% 수준까지 높이겠다는 것입니다.
아, 35%까지요?
네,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는 소득 기준선 자체가 점차 높아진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서 기준 중위소득이 100만 원이라고 가정하면 현재는 월소득이 32만 원 이하여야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지만 2030년에는 35만 원 이하이면 받을 수 있게 되는 셈입니다. 물론 실제 기준 중위소득은 훨씬 높습니다만 이해를 돕기 위한 예시입니다. 따라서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와 더불어 이 선정 기준 상향까지 이루어지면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는 대상자가 지금보다 더 늘어나게 됩니다. 또한 기준선 자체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미 생계급여를 받고 계신 분들이 받게 되는 급여액 자체도 지금보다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수급자분들의 실질적인 생활 수준 향상에 직접적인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렇군요. 대상도 늘고 급여액도 늘어날 수 있다니 다행이네요.
다만 여기서 한 가지 덧붙여 말씀드릴 점이 있습니다. 이 기준 중위소득 35% 상향 목표 달성 시점이 2030년으로 설정되었다는 점입니다. 사실 이 목표는 이전 정부에서는 2027년까지 달성하겠다고 발표했던 내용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발표에서는 목표 달성 시점이 2030년까지로 약 3년 정도 늦춰진 셈입니다. 그래서 이전 발표를 기억하고 더 빠른 시일 내에 기준 상향을 기대하셨던 분들께는 이 부분이 다소 아쉬운 소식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기준을 상향하겠다는 방향성 자체는 유지되었다는 점입니다. 이번에는 정부의 약속이 꼭 지켜져서 실제로 어려운 분들의 생활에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제도가 잘 시행되기를 바라야겠습니다.
네. 목표 시점이 조금 늦춰진 점은 아쉽지만 그래도 선정 기준 자체가 올라간다는 것은 분명 긍정적인 소식이네요. 생계급여에 대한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의료급여에 대해 여쭤보겠습니다. 생계급여는 부양의무자 기준이 완전히 없어진다고 하셨는데 의료급여는 어떤가요? 보통 의료급여는 병원비 부담과 직결되다 보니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생계급여보다 기준이 더 까다롭다고 들었습니다. 의료급여의 부양의무자 기준에도 변화가 있습니까?
네, 의료급여에 대해서도 설명드리겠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의료급여의 부양의무자 기준은 생계급여와는 조금 다릅니다. 생계급여는 부양의무자 기준이 완전히 폐지되지만 의료급여는 완전 폐지가 아니라 완화와 간소화하는 방향으로 추진됩니다. 이 점을 먼저 명확히 구분해서 이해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완화와 간소화군요. 완전 폐지가 아니고요.
네, 맞습니다. 현재 의료급여의 부양의무자 기준은 매우 엄격하고 좀 복잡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부양의무자의 소득 기준과 재산 기준을 각각 따로 판단합니다. 소득 기준의 경우 부양 능력이 없음, 미약, 있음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누고요. 재산 기준은 없음과 있음 두 단계로 나누어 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만약 부양의무자 가구 중에서 단 한 곳이라도 소득 기준에서 있음으로 판정되거나 또는 재산 기준에서 있음으로 판정되면 신청자 본인이 아무리 건강이 안 좋고 형편이 어려워도 의료급여 혜택을 받지 어렵다는 점입니다. 특히 소득 기준에서 미약 단계에 해당될 경우에도 부양비라는 것을 계산해서 신청자의 소득으로 간주하기 때문에 수급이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처럼 까다로운 기준 때문에 많은 분들이 꼭 필요한 의료 혜택을 받지 못하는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부양비라는 건 뭔가요? 그게 문제군요.
완화하고 간소화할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몇 가지 중요한 변화가 있는데요. 첫째, 앞서 잠깐 언급했던 부양비를 폐지할 계획입니다. 현재는 부양의무자의 부양 능력이 소득 기준상 미약 단계에 해당할 경우 부양의무자의 소득 수준에 따라 일정 비율, 현재는 15% 또는 30%인데요. 이걸 곱해서 부양비라는 것을 계산합니다. 그리고 이 계산된 부양비를 신청자의 소득으로 간주합니다. 이 부양비는 부양의무자가 실제로 신청자에게 생활비를 지원해주든 안 해주든 상관없이 무조건 그만큼의 소득이 있는 것으로 보는 금액입니다. 예를 들어 자녀의 소득을 기준으로 부양비가 10만 원으로 계산되었다면 어르신은 실제로 자녀에게 10만 원을 받지 않았더라도 월 10만 원의 소득이 있는 것으로 취급되어서 의료급여를 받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정말 많으셨는데 정부가 앞으로 이 부양비를 완전히 폐지하겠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이 부양비는 완전히 폐지되기 전에 우선적으로 완화 조치가 시행이 됩니다. 현재 15% 또는 30%로 적용되는 부양비 부과율이 올해, 그러니까 이 방송이 나가는 시점을 기준으로 2024년 10월부터 우선 10%로 낮아집니다.
아, 올해 10월부터 10%로요? 그럼 지금 해당되는 분들은 10월 이후에 다시 신청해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혹시 자녀의 소득 기준 때문에 의료급여에서 탈락하셨거나 부양비가 부담되셨던 분들은 올해 10월 이후에 주민센터 등에 다시 한번 문의해 보시고 재신청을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둘째, 소득 기준 단계를 간소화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부양비가 주로 적용되는 단계가 미약 단계인데요. 이 미약 단계를 아예 없앨 계획입니다. 즉, 2030년까지 현재 3단계인 없음, 미약, 있음에서 미약 단계를 없애고 앞으로는 없음과 있음 두 단계로만 간단하게 구분할 계획입니다. 이것은 앞서 말씀드린 부양비 폐지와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셋째, 재산 기준도 간소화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현재 의료급여의 부양의무자 재산 기준은 이게 좀 복잡한데요. 부양의무자의 가구원 수, 거주지역, 또 재산의 종류에 따라 기준 금액이 다르고 계산 방식도 매우 복잡합니다. 정부는 이 복잡한 재산 기준을 좀 더 간단하게 바꾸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다만 구체적으로 재산 기준을 어떻게 간소화할지에 대한 세부적인 방법은 아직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 생계급여 부양의무자 재산 기준처럼 12억 원과 같이 명확한 액수를 제시할지 아니면 다른 방식을 사용할지는 앞으로 정부의 추가 발표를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의료급여는 생계급여처럼 부양의무자 기준이 완전히 없어지는 것은 아니고 그 부양비 폐지, 기준 단계 축소, 재산 기준 간소화 등을 통해 완화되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군요. 이 점을 확실히 알아두어야겠습니다.
네, 정확히 맞습니다. 생계급여는 완전 폐지, 의료급여는 완화 및 간소화. 이 차이를 분명하게 이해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 대통령 후보 시절에는 기초생활보장제도의 부양의무자 기준을 완전히 폐지하겠다는 공약이 있었기 때문에 의료급여의 부양의무자 기준 완전 폐지를 기대하셨던 분들께는 이번 발표가 다소 아쉬움으로 남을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단계적으로라도 완화되고 간소화되는 방향으로 나아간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네, 의료급여 기준 변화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다음은 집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주거 문제, 특히 월세 부담이 크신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주거급여와 관련해서는 어떤 소식이 있는지 여쭤보겠습니다.
네. 주거 안정은 기본적인 생활 영위를 위한 필수 요소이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주거 취약계층을 위한 주거 안정망을 더욱 튼튼하게 구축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예를 들어 너무 오래되어 살기 불편한 공공임대주택이나 소위 쪽방촌 등을 정비해서 주거 환경을 개선하고요. 형편이 어려운 분들이 저렴한 비용으로 거주할 수 있는 공공임대주택에 더 많이 입주할 수 있도록 지원을 확대하며 직접적인 주거비 지원인 주거급여 또한 확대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주거급여가 확대된다고요? 얼마나 오르나요?
네, 주거급여 확대와 관련해서는 당장 내년, 그러니까 2025년 인상액 예시도 발표되었습니다. 주거급여는 임대료를 내고 사시는 분들에게 임대료를 지원해주는 급여인데요. 지원 금액은 거주하시는 지역, 이게 서울, 경기, 인천, 광역시, 그 외 지역 이렇게 4개 급지로 나뉩니다. 이 지역과 가구원 수에 따라 다릅니다.
발표된 내용에 따르면 내년에는 월 최대 17,000원에서 39,000원까지, 17,000원에서 39,000원까지 인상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만 여기서 꼭 유의하셔야 할 점은 이 금액은 해당 가구가 받을 수 있는 최대 지원 가능 금액이라는 것입니다. 실제 본인이 부담하는 월세나 보증금, 그리고 본인 가구의 소득 수준 등에 따라 실제 받게 되는 주거급여 금액은 이 최대 지원 가능 금액보다 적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무조건 이만큼 오른다고 생각하시기보다는 최대 이만큼까지 오를 수 있다고 이해하시는 것이 정확합니다.
아, 최대 지원 금액이군요. 실제 받는 돈은 다를 수 있다는 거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정부가 발표한 주거급여 확대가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아직 구체적으로 명시되지 않았습니다. 단순히 매년 물가 상승률 등을 반영해서 급여액, 즉 최대 지원 가능 금액을 계속 올리겠다는 것인지, 아니면 주거급여를 받을 수 있는 대상자 기준을 현재 기준 중위소득의 48% 이하에서 앞으로 50% 수준까지 더 확대하겠다는 것인지, 또는 이 두 가지, 금액 인상과 대상 확대를 모두 포함하는 것인지 등 구체적인 계획은 좀 더 지켜봐야 합니다. 정부는 주거비 부담을 덜어주면 가계의 다른 소비 여력이 늘어나고 이것이 내수 활성화로 이어져 경제 전반에 좋은 영향을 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좋은 취지에 맞게 정말 주거비 부담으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수준으로 지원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네, 주거급여 인상 소식과 함께 장기적인 확대 방향에 대해서도 잘 들었습니다. 다음으로 자녀나 손주를 키우시는 분들은 교육비 부담도 만만치 않으실 텐데요. 교육급여와 관련해서는 어떤 내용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교육급여 인상 소식도 있습니다. 교육급여는 기초생활보장수급 가구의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자녀가 학업에 필요한 물품을 구입하거나 활동을 하는 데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금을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이 교육활동 지원비가 인상됩니다. 구체적인 금액을 말씀드리면 2025년 기준으로 초등학생은 연간 50만 2천 원, 50만 2천 원, 중학생은 연간 69만 9천 원, 69만 9천 원, 그리고 고등학생은 연간 86만 원, 86만 원으로 인상될 예정입니다.
와, 고등학생은 꽤 많이 오르네요. 86만 원이요?
네, 맞습니다. 모든 학년에서 지원금이 오르지만 특히 고등학생의 경우 교과서 구입비나 학용품비 등이 많이 들기 때문에 인상폭이 상대적으로 더 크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녀나 손주의 교육비 부담이 큰 수급자 가정에는 정말 반가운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초, 중고 자녀나 손주가 있는 가정에는 교육급여 인상 소식도 정말 반갑겠네요.
지금까지 여러 가지 급여 지원 확대 소식을 들었는데요. 이렇게 정부 지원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할 능력 있는 분들은 스스로 일어서서 자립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런 분들을 돕는 정책도 필요할 텐데 혹시 관련 지원책은 없나요?
네, 아주 중요한 부분을 짚어주셨습니다. 복지제도의 궁극적인 목표 중 하나는 도움이 필요한 분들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리는 동시에 일할 능력과 의지가 있는 분들이 다시 자립하여 사회의 건강한 구성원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정부도 이 부분의 중요성을 인지하고 탈수급 지원 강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기초생활보장제도는 꼭 필요한 제도이지만 한편으로는 근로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장기간 수급 상태에 머무는 문제가 사회적으로 지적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10년 이상 기초수급자로 지내는 청년층이 약 4만 명에 달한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이는 개인적으로도 안타까운 일이며 사회 전체적으로도 인적자원 활용 측면에서 손실일 수 있습니다.
10년 이상 수급하는 청년이 4만 명이나 된다고요? 좀 심각하네요.
네. 그래서 정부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맞춤형 자활 지원 체계를 마련하겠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모든 수급자에게 똑같은 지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수급자 개개인의 적성, 능력, 그리고 처한 상황에 맞는 자립 경로를 설계해주고 이를 체계적으로 지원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지역에 있는 자활센터에서 상담을 통해 어떤 분이 요리에 특별한 재능과 흥미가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면 그분에게 조리 관련 기술 훈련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고요. 훈련 수료 후에는 관련 식당이나 급식소 등에 취업할 수 있도록 알선하거나 더 나아가 직접 작은 식당을 창업할 수 있도록 창업자금이나 컨설팅을 지원하는 방식으로 상담부터 훈련, 그리고 취업이나 창업까지 단계별로 연계하여 지원하는 시스템을 구축하겠다는 것입니다. 또한 여러 사람이 함께 일하며 자립을 도모하는 자활 기업의 창업 지원도 확대할 계획입니다.
개인별로 맞춤 지원을 해준다는 거군요.
근로가 어려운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이 정책은 일할 수 있는 능력과 의지가 있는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것입니다. 이런 분들에게는 단순히 생계비를 지원하는 것을 넘어서 스스로의 힘으로 자립할 수 있는 구체적인 기회와 발판을 마련해 주는 것은 매우 의미 있고 중요한 정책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는 개인의 자존감을 높이고 장기적인 빈곤 탈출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일할 의지와 능력이 있는 분들에게 각자의 상황에 맞는 맞춤형 지원을 강화한다는 점도 정말 중요하고 인상 깊네요. 전문가님, 지금까지 기초생활보장제도 변화에 대한 많은 내용을 정말 상세하게 설명해 주셨는데요. 내용이 많다 보니 우리 시니어 시청자분들이 다 기억하기 어려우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설명해 주신 중요한 내용들을 다시 한번 알기 쉽게 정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럼 오늘 말씀드린 기초생활보장제도의 주요 변경사항들을 간결하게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께서는 이 내용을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첫째, 생계급여의 경우 신청자를 힘들게 했던 부양의무자 기준이 완전히 폐지됩니다. 앞으로는 오직 본인 가구의 소득과 재산만으로 심사받게 됩니다. 둘째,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는 소득 기준인 선정 기준이 2030년까지 기준 중위소득의 35%로 단계적으로 상향됩니다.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고 급여액도 늘어날 수 있습니다. 셋째, 의료급여의 경우 부양의무자 기준이 완화되고 간소화됩니다. 특히 부담이 컸던 부양비가 폐지될 예정이고요. 올해 2024년 10월부터는 우선 부양비 부과율이 10%로 완화됩니다. 또한 부양의무자의 소득기준 단계와 재산기준 계산 방식도 점차 간소화될 예정입니다. 넷째, 주거급여는 지원이 확대됩니다. 당장 내년인 2025년부터 지역과 가구원 수에 따라 최대 지원 금액이 인상되며 향후 대상자 기준 확대 등 추가적인 확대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섯째, 교육급여는 초중고 자녀 및 손주의 교육활동 지원비가 인상됩니다. 특히 고등학생 지원금이 연간 86만 원으로 크게 오릅니다. 여섯째, 탈수급 지원이 강화됩니다. 근로능력과 의지가 있는 분들을 위해 개인별 상황에 맞는 맞춤형 자활 지원 체계가 마련되어 취업이나 창업을 통한 자립을 도울 예정입니다.
네, 핵심만 쏙쏙 뽑아서 정리해 주시니 이해가 잘 되네요.
이러한 변화들이 정부의 계획대로 차질 없이 잘 추진된다면 현재 기초수급 혜택을 받고 계신 분들은 물론이고 과거에 여러 기준 때문에 안타깝게 혜택을 받지 못하셨던 분들, 그리고 앞으로 수급 대상이 될 가능성이 있는 많은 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특히 그동안 부양 의무자 기준 때문에 마음고생이 심하셨던 분들에게는 정말 큰 희소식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정부가 발표한 정책들이 구체적인 시행 계획을 통해 잘 실현되어서 정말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 실질적인 혜택이 꼼꼼하게 돌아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끝으로 혹시 현재 본인이 기초생활보장 수급 신청 대상이 될 수 있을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말씀드린 정책 변화들을 잘 참고하셔서 용기를 내어 거주지 주민센터, 그러니까 행정복지센터나 보건복지상담센터, 국번 없이 129번입니다. 129번, 여기에 문의해 보시고 적극적으로 신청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오늘 기초생활보장제도 변화에 대해 정말 알기 쉽고 그리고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해 주신 내용이 우리 MindShot 시청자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다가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아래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저희가 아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성심껏 답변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이 정보가 꼭 필요하신 친구분들이나 가족분들, 이웃분들께도 오늘 영상을 널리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주제는 65세 이상 어르신 치과 비용 절반 이하로 줄이는 법, 틀니와 임플란트 정부 지원 100% 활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치과 치료비 부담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던 분들이라면 다음 시간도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MindShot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